안녕하세요. 윌토피아 지윤정입니다. 요즘 여풍 시대라는 말 많이 하더라고요. 여성의 파워가 세지고 있다 이런 얘기 많이 해서 저희는 여성의 힘의 물결을 일으키는 여성 리더십, 웨이브 리더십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성 리더십이라는 말을 들으면 약간 좀 거부감 느껴지기도 하시죠. 리더십이지 뛰어난 리더들은 여성이고 남성이고 그냥 리더십을 발휘할 뿐인데 괜히 왜 패갈라서 여성이니 남성이니 꼬리표 붙이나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사실 리더십 잘 발휘하는 분들은 여성이건 남성이건 구분 없긴 하죠. 그렇지만 여성이 갖고 있는 리더 상황의 특수성을 우리가 감안할 필요는 있겠더라고요. 이 여성 리더는 두 가지 딜레마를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너무 리더십을 잘 발휘하면 여자 같지 않다 이런 소리를 듣고요. 또 너무 리더십을 여성스럽게 발휘하면 역시 여자라 안 돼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여성이 너무 일을 잘해도 지윤정 씨는 남자 같아 이런 얘기를 듣기도 하고요. 여성이 너무 일을 여성스럽게 하면 여자들은 다 저래 이렇게 싸잡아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성이 갖고 있는 꼬리표가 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이미 아직 세상에 존재합니다. 사실 남성분이 실수하면 남자들은 다 저래 이렇게 말하지 않고 또 남성이 일 잘한다고 남자 같지 않아 여자 같아 이렇게 얘기하지 않거든요. 그 공식을 그대로 비춰보자 치면 여성은 리더가 될 때 좀 특수한 딜레마 상황에 빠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여성이 리더가 될 때 어떤 점을 감안하고 어떤 점을 조심하고 어떤 부분을 특히 신경 써야 될지를 다루는 저희 웨이브 리더십 프로그램을 저는 강추드립니다. 여기 웨이브에는 WAVE 네 가지 이니셜을 타서 여성 리더가 갖춰야 될 네 가지 역량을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첫 번째 W는 Who am I? 나를 알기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성 리더들은 대부분 리더가 된 순간 본인이 여성의 정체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좀 잊고요. 도리어 어설프게 남성 리더들 또 내가 그동안 봐왔던 리더들을 흉내내다 보니까 본인의 고유성을 잃어버리고 되려 내적 분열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Who am I? 내가 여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무엇을 갖고 있고 또 내가 갖고 있는 특성이 어떠한지를 파악하는 단계가 1단계고요. 그 다음에 이제 A, 두 번째는 adaptability, 바로 여성이 갖고 있는 특성이 아직은 이 대세의 세상은 남성 중심의 조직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 그래서 남성들과 커뮤니케이션하는 요령, 그리고 남성 중심의 조직에서 여성으로서 조심해야 될 부분, 이런 부분들을 다룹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V, value입니다.
특히 여성이 가치를 부여하려면 남과 다른 성과를 내야 됩니다. 여성은 리더가 될 때 성과와 실적이 없는 리더는 사실 되게 가혹한 평가를 받습니다. 남성은 성과와 실적보다는 리더십의 영역으로 평가받긴 하는데 여성은 리더십의 영역뿐만 아니라 성과라고 하는 두 마리 토끼를 잡지 않으면 잘못하면 아직은 우리나라 조직에서 여성 리더에 대한 가혹한 잣대 때문에 이중에 어떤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과를 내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한 걸 다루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E, empowerment. 사실 여성은 워낙 꼼꼼하고 스스로 일을 잘해서 누군가한테 위임하는 것에 좀 익숙치 않습니다. 이렇게 밀어주고 땡겨주고 이런 역할도 해야 하고 때로는 후배들에게 어떤 부분을 위임하고 좀 이렇게 터치하지 않는 그런 대범함이 필요한데 워낙 혼자서 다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위임하는 부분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empowerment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는 이런 네 가지 역량, Who am I, adaptability, 그 다음에 value, 그 다음에 마지막 empowerment, 이 네 가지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여성 리더의 특수성을 고려한 리더십, 바로 웨이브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저희 산업은행, 삼성전자 여러 회사의 여성 중간 관리자들 그리고 여성으로 승진하는 관리자분들께 저희가 교육을 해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